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 임진왜란은 왜 일어났으며 조선이 이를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할게요. 임진왜란. 네, 임진왜란이라고 할 때 두 글자 임진은 임진년이고요. 임진년은 천오백구십이 년입니다. 우리 옛날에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 할 때 임진년 우리가 이거 공부했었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쵸? 임진년에 일어났고요. 왜? 왜나라에서 란, 침략을 해서 좀 난리가 났다 해서 임진왜란입니다. 자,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조선은 나라를 세운 뒤 이백 년 동안 전쟁을 겪지 않아 외적을 경계하는 데 소, 소홀하였다고 합니다. 조선이 언제 건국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조선 건국은 천삼백구십이 년이네요. 그리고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이니까 딱 이백 년 만에 외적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외적을 경계하는 소홀하였습니다. 이 무렵 일본에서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사람이 있고요. 일본 전국을 통일하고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조선과 명까지 차지하려고 침략을 준비하였는데요. 조선에서는 일본에 사신을 보냈대요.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조선에서는요, 일본에 사신을 보내게 됩니다. 자, 사신이 뭔지 알죠? 우리 외교관 같은 거 사신을 보내서 상황 알아봤는데요. 어, 두 의견이 갈랐어요. 하나는 뭐냐면 일본이 뭐 당연한 얘기지만 쳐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아니면 일본이 쳐들어올 것이다. 두 사신의 의견이 달랐습니다. 근데 우리 조선 정부에서는요, 어떤 사람의 말을 믿어줬어요? 쳐들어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듣고요, 전쟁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임진왜란이 일어났고요. 자, 임진왜란이 일어났고 이렇게 일본이 있고 조선이 이렇게 있으면 조선 수, 일본 수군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쳐들어오고요. 어디로부터 하게 되냐면 부산진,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부산, 그리고 동래성, 여기도 부산입니다. 네, 요, 요 부분을 통해서 침입을 하게 됩니다. 여기 있던 왕은요, 그래서 또 피난을 가요. 어디로 가냐면 이렇게 해서 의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 침략할 때마다 왕은요, 다른 곳으로 피난을 가네요. 네, 그럼 임진왜란 과정을 한번 볼게요. 과정.
임진왜란 과정에서요, 가장 유명하고 중요한 사람은 바로 이순신 장군이죠. 자, 이순신 장군님, 이순신, 이순신 장군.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 이순신 장군. 멋있게 그려야 돼요. 그쵸? 선생님은 이순신 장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전 세계적으로 봐도 엄청난 그 해군, 해군 장군 중에서 진짜 전 세계적으로도 엄청 인정받는 그런 장군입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모자 같은 거 이렇게 씌워주고, 아, 멋있게 그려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그려보세요. 그 다음에 이런 막 이렇게 목걸이 같은 거 있죠? 모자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는 거. 갑옷을 입혀주면 더 좋겠지만, 네, 이런 식으로 이순신 장군 그려봤습니다. 자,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수군이 일본 수군을 무찔렀고요. 자, 전라도 동쪽 바다, 전라도 우수영은 여기 기억나죠? 강강술래 우리 장군 대첩지라. 네, 그런 사람입니다. 어, 식량 마련 군함을 무기를 갖추는 등 일 년 전부터 외적의 침략에 대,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외적의 침략에 대비를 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한산도 대첩, 그쵸? 한산도 대첩, 한산도 대첩에서 대첩은 아주 크게 승리한 전투죠. 한산도 대첩. 여기에서는 학익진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이렇게 배를, 배를 이렇게 학의 날개처럼 펼쳐가지고 이쪽으로 외, 외, 왜군들을 포위해가지고 한번 팍 공격하는 그런 학익진을 이용했고요. 자, 이순신 장군의 활약을 통해서 일본 군대가 더 이상 북쪽으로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하지 못하게 만들었죠. 아, 제 가장 중요한 이름을 안 썼네. 이순신 장군입니다. 자, 여긴 조선 수군이고요. 그쵸? 조선 수군의 활약.
이렇게 쓸까요? 조선 수군의 활약이에요. 자, 그 다음 누가 있냐면 곽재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곽재우. 자, 넘어갈게요. 곽재우. 육지에서는 의병이 활약했는데 곽재우와 같은 양반부터 천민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나라를 지키려고 했고요. 이런 사람들 우리는 의병이라고 부르죠. 의병. 네, 곽재우. 한번 그려볼까요? 곽재우. 오케이. 자, 빨리빨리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염. 양반이니까 양반 옷 입고, 그 다음에 갓을 썼죠. 이렇게 갓을 쓴 곽재우. 자, 곽재우는 양반이었고요. 백성들이 나라와 고장, 우리 고장, 우리 마을을 지키고자, 백성들이 나라와 고장을 지키고자 군대를 조직했고요. 엄청난 치열한 전투를 하였습니다. 자, 곽재우뿐만 아니라 각 지역에서 의병 활동과 의병장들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여길 보면 조현, 조헌, 영규, 고경명, 김천일, 곽재우, 휴정, 서산대사, 유정, 사명대사, 정문부, 네, 굉장히 많은 의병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뭐 승병 이런 것도 있죠. 승병. 승병은 스님들. 네, 이렇게 있었습니다. 여기는 의병의 활약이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순신 해군, 그 다음에 의병들, 곽재우를 비롯한 많은 의병장들 외에도 우리 관군의 활약도 있었습니다. 관군의 활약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은 행주대첩을 이끌었던 권율 장군. 권율 장군. 아, 그림이 장군이라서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그려볼까요? 빠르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멋있게 장군 그려봐 주세요. 투구를 좀 쓰고, 갑옷도 입혀주고. 네, 권율 장군이고요. 이 권율 장군 말고도 다른 관군들도 역시 수많은 활약들이 있었습니다. 자, 권율 장군 행주대첩, 그렇죠? 자, 행주대첩은 의병, 승병과 힘을 합쳤어요. 힘을 합침. 자, 그리고 명나라, 그쵸? 아까 아까 어딨어요? 선조는 의주로 피난했고 명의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있었잖아요. 그쵸? 명나라의 참전에 의해서 관군들도 힘을 얻어 전투에 참여합니다. 그쵸? 여기는 관군의 활약. 자, 우리는 이순신, 곽재우, 권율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요때 싸웠던 수많은 백성들과 수많은 어떤 병사들, 그런 사람들의 이름을 우리는 전부 기억할 수 없지만 전부 나라를 위해서 싸웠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상황이 불리해졌어요. 처음에 막 기세 좋게 왕까지 피난 가게 하고 엄청 파죽지세로 우리나라를 막 짓밟다가 어, 네, 이순신의 활약, 그리고 의병들의 활약, 관군의 활약 이런 걸 통해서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어떤 협상을 하냐면 명나라와의 강화 협상을 합니다. 명나라와의 강화 협상. 자, 강화 협상이란 말은 무슨 뜻이냐면 전쟁을 하던 두 나라가 전쟁을 그치고 평화를 회복함. 아, 전쟁 그만하자. 화해하자. 화해하고자 하는 그런 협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요. 자기네들이 분리해서 이렇게 해놓고 일본이 무리한 요구를 하면서 강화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실패로 돌아가면서 일본은요, 다시, 다시 침략을 하게 되고요. 이거는 정유년에 일어났기 때문에 정유재란입니다.
정유재란 천오백구십칠 년. 자, 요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이순신 장군을요, 엄청난 활약을 한, 한 장군인데 이거를 조정, 나라의 그 왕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요, 이순신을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그러면서 이순신이 사실은 반란을 하고자 합니다 라고 박, 막 이렇게 모함을 씌워서 이순신 장군은 사실은 백의종군이라고 해서 네, 어, 더 이상 장군이 아니고 병사로 돌아가게 되고요. 뭐 자취를 감춘 거죠. 그 사이에 뭐 다른 장군들이 나와서 이렇게 전투, 수군에서 전투를 했는데 일본한테, 외, 왜군한테 완전히 완전히 박살이 나요. 그러면서 아주, 아주 유명한 대사가 나오죠. 다시 여기 실패 중에서 이순신은요 쫓겨나고요. 탄핵이 되고요. 다시 침략했다가 우리 정유재란이 일어났고요. 이순신을 그러면 다시 복귀를 시켜야 되겠죠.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다시 복귀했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싸우냐 그랬더니 이순신이 이런 게, 이런 얘기를 하죠. 신에게는 여러분들 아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유명한, 유명한 말이죠. 하면서 계속 싸움을 이어갔고요. 그리고 이순신, 이렇게 하면서 이순신이 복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계속해서 싸움이 이어가는 중에 도요토시 히데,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전쟁이 끝나게 됩니다. 전쟁 종료. 그리고 이게 천오백구십팔 년이고요. 요 사이에 크게 무찔른 노량해전, 노량해전까지 퇴각하는 일본, 일본 수군을 끝까지 해서 쫓아가서 무찌르고 전쟁이 종료되게 됩니다. 자, 임진왜란 일본에 사신을 보냈을 때 어, 일본이 쳐들어올 수도 있어요. 우리 준비해야 돼요. 라는 말을 들었다면 이렇게까지 많은 피해를 받지는 않았을 겁니다. 임진왜란 때 엄청나게 많은 피해를 받았고요. 나라 전체가 왜군에게 엄청 짓밟혔습니다.
그리고 두 차례나 걸쳐서 일본군이 계속 침략을 했었었고요. 이렇게 싸우고 다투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피해가 있었겠죠. 백성들도 많이 죽고 많이 다치고 가족을 잃기도 하고 그런 일이 벌어졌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싸워서 네, 우리나라를 지켜낸 이런 훌륭한 사람들 우리가 본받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항상 우리나라가 좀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다른 나라가 조금 우리나라를 쳐들어오지 않도록 좀 우리 국력을 잘 키워야 되겠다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임진왜란의 과정을 한번 살펴봤고요. 교실에서는 임진왜란 중에서 우리도 그 현장으로 들어가서 한번 음, 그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으로 수업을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내용 잘 정리해보고요. 선생님이 이야기하면서 빠뜨린 부분이 있는지 교과서도 잘 살펴보고 내용 잘 정리해서 교과서에 정리해왔으면 좋겠습니다.